왜 선교해야 하나? 나도 선교해야 하나? 어, 이 질문을 어, 마음에 품고 오늘 말씀을 함께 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구약에 요나 선지자가 나옵니다. 그 당시에 그 앗수르라는 나라는 정말로 잔인했는데 그 어떤 기록에 보면은 어, 이 그 잔인함 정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항복을 받기 위해서 뭐 성 앞에서 사람을 어, 산채로 뭐 기름에 튀기고 뭐 껍질을 벗기는 등 하여튼 엄청나고 엄청나게 잔혹하고 잔인한 민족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고통을 받았는데 어느 날 요나를 부르시더니 사십 일 후에 앗수르 수도인 그 니느웨가 멸망한다고 그것을 니느웨에 가서 전하라는 그 메시지를 전하라는 그 명령을 받습니다. 반앗수르 감정이 충만한 요나 입장에서 앗수르가 망한다고 하니까 어, 좋아해야 하는데 오히려 그 니느웨가 동쪽에 있었는데 반대인 서쪽으로 그 지중해 쪽으로 도망을 칩니다. 왜냐하면 분명 니느, 니느, 니느웨가 멸망한다는 소식이 좋은 소식이었는데 당장이 아니라 사십 일 후라는 것이 이 요나의 마음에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멸망시키기를 원하시면 당장 하실 텐데, 아, 이거 뭔가 냄새가 난다. 하나님이 뭔가, 아, 이 뭔가 계획이 있으신 것 같다 하면서 그냥 그 반대로 도망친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마음 중에 그런 마음이 좀 있지 않습니까? 나는 천 번, 만 번 용서하셔야 하지만 나를 괴롭히는 놈은 단번에 하나님께서 처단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하여튼 이 요나의 머리가 아주 비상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용서를 알고 있었기에 왠지 앗수르를 이 사십 일 후라는 그것 때문에 앗수르를 살리실 것 같은 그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가 만약에 돌이키면 하나님께 용서받을까 봐, 아, 그것도 너무 그 마음이 힘들어져서 그만, 그냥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그 도망친 것이 들-, 들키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배에 타고 지중해에 가서 배에 타고 배 밑창으로 들어가 억지로 잠을 잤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기가 막히게 일하십니다. 그리고 또 스케일도 저, 정말 다르십니다. 어, 이, 하여튼 이 요나에게 요나를 깨우시려고 지중해 바다를 흔드십니다. 갑자기 풍랑우가 일자 배의 선원들은 아, 이것은 단순한 자, 제, 자연재해가 아니다. 신이 노해서 그랬다는 것을 알고 누구 때문인지 제비 뽑자고 했습니다. 누가 걸렸겠습니까? 요나가 한 방에 뽑혔습니다. 이제 요나가 다 체념한 듯, 야, 딴짓하지 말고 그냥 나를 바다로 던져라. 그렇게 바-, 요나를 바다로 던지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풍랑우가 그쳤습니다.
그리고 요나가 바닷물에 빠지자 오차 없이 정확하게 큰 물고기가 꿀꺽해서 요나가 뱃속에, 그 물고기 뱃속에 거하게 됐습니다. 삼 일 밤낮으로 그렇게 지내자 요나가 정신을 차렸고 구원은 여, 여호와께 속했고 내가 하나님께서 시킨 대로 전하겠다고 고백하자 물고기가 육지로 딱 그 요나를 뱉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니느웨에 도착하니까 아 이제 정말 하기 싫은 겁니다. 그래서 성읍을 돌려면, 그 니느웨 성읍을 돌려면 최소 사흘이 걸리는데 요나는 하루길을 행하며 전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그려지지 않습니까? 혹시라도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할까 봐 그냥 누가 들을까 봐 막 달리면서 전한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가 뛰어봤자 뭐 그 하나님 안에서 뭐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요나를 통한 하나님의 선포 앞에 니느웨 백성이 회개가 폭발한 겁니다. 막 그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요나서 사 장 일 절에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하나님께 말합니다. 이 절 여호와, 이 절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라. 어떤 감정으로 말하는 것인지 아시지 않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막 대단하다, 엄청나다 그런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비꼬면서 하는 겁니다. 아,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역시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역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 앗수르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그런 하나님인 줄 내가 알았습니다. 이렇게 그냥 비꼬면서 하나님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꼴을 못 보겠다. 차라리 죽여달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성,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그렇게 이제 막 하나님한테 짜증, 화, 막 별의별 얘기를 하면서도 그럼에도 혹시 이 니느웨가 멸망하지 않을까 하는 그 정말 실낱 같은 그런 마음에 성읍 동쪽에 앉아 초막을 짓고 지켜보는 것입니다. 하여튼 정말 이, 이 요나는 보통 <laughs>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동이 얼마나 덥습니까? 너무 더운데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해 주셔서 그늘 안에, 그 그늘에 그 요나가, 요나를 거하게 해주셨습니다. 요나는 이 박넝쿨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햇빛에 머리가 탈 것처럼 뜨거운 것입니다. 그리고 딱 옆을 돌아보니까 박넝쿨에 벌레가, 벌레가 생겨서 그 박을 다 갉아먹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눈치 빠른 이 요나 선지자가 아 이거 보니까 하나님께서 또 나를 이렇게 하셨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보통 성질이 아닌 이 요나가 또 하나님께 얘기하는 게 차라리 나를 죽여달라. 차라리 자신을 또 죽여달라고 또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야, 박넝쿨로 성내는 것이 옳으냐? 요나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다, 옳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너 박넝쿨에 관해 너 아무것도 하지, 않, 하지 않았잖아. 수고도 아니하고 재배도 아니하였는데 그런데도 너가 박넝쿨을 그렇게 아끼는 것이 합당하다고 말했냐? 그런데 이 니느웨 좌우 분별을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다. 내가 그들을 지금까지 인내해왔고 내가 그들을 그, 내가 그들을 나는 찾을 거라는 거. 아무리 망가졌어도 내가 양육했고 투자했고 내가 어찌 망하는 것을 볼 수 있느냐. 내가 아끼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끼는 것이 합당하지 않냐. 요나서의 이 질문으로 끝을 맺습니다. 이 질문에 대답이 쓰여지지 않는 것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지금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왜 선교하냐? 왜 힘들게 어려운 곳 가냐고 말을 합니다. 왜 하냐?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백삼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는 미전도 종족이었습니다. 이렇게 선교 이 위 국가가 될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무슬림보다 더 악독하고 반항하고 핍박했습니다. 듣도 보다 못한 이 조선 땅에 수많은 선교사들이 왔습니다. 자식이 죽는 것을 보면서 남편이 부인이 순교하는 거, 순교하는 것을 보면서 똑같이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하나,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수많은 열매를 맺게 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땅에 떨어져 죽으셨고 우리를 살리고, 살리시고자 정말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아직도 죄인 되었던 나 같은 놈, 아직도 세상 것을 추구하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사랑하는 종들을 수없이 보내셔서 생명의 씨앗을 심으셨고 그 열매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를 이 선교의 나라로 사용하셔서 선교사들의 정말 온 열방에 특히 저, 정말 오지로 들어가는 그 선교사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사들의 순교의 소식이 오늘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팔 히말라야 산맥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는 그 선교지에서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을 위해서 여전히 수고하고 있고 헌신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를 떠난 사위와 딸이 불의의 사고로 죽자 그 너네들이 못한 선교를 하겠다고 장인과 장모가 떠났습니다. 잘나서 능력이 있어서 선교사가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육 절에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바로 이 하나님의 마음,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 오늘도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데 그 소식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 소식을 전해주는 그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가 어찌 잠잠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알고 있는 내가 잠잠하고 순종하지 않는다라면 누가 선교사가 되고 누가 선교지에 가겠습니까? 내가 순종하기 했기에 그 땅으로 들어가고 그 땅에 버텨줬기에 우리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깨닫게 되었고 구주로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냥 도전받고 자극받고 아, 이런 말씀이 있구나, 또 하나의 말씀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복음을 전하는 자로, 정말 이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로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나를 보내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고백이요 우리의 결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오늘 본문 로마서 십 장 십 절 십오 절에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내가 선교사로 쓰임 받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에 가고 그 다음에 유대에 가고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 그 다음 땅끝, 이렇게 순차적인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그렇게 선교지에 내가 직접 나가기도 하지만 또한 바로 내 자리에서 내 환경에서 또한 지금 나갈 수 없다면 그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내 자리에서 선교를 시작하는 것이요 나의 선교지를 넓혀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좋은 소식, 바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서 구원의 열매 하나님께서 맺어주시기에 나는 복음의 씨, 예수님만을 계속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고 내 가족으로부터 모든 영혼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또한 지금 이, 이 상황 가운데 정말 죽어가는 영혼들, 죽어가는 그, 여, 그 복음이 필요한 나라들을 위해서 내 자리에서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정말 구원이 이를 때까지 기도하고 또한 나에게 기회를 주셨을 때 나아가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교사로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을 살리는데 쓰임받는 한 분 한 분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